네, 안녕하세요. 플룻티비입니다. 어, 제가 오늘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원래 그 키즈폰이라는 거 그거에 그거였는데 오늘 스마트 폴더폰으로 바꿨어요. 엘지 거. 저는 근데 솔직히 삼성 거를 가지고 싶었는데 그래도 스마트 폴더폰을 가지는 게 얼마예요. 그러니까 일단 엘지 걸로 했어요. 어, 제가 이제 이걸 가지고 방송을 찍을 겁니다. 제가 이걸 벌써 패턴을 걸어가지고 패턴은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오, 잘못 눌렀당. 여기 날씨도 볼 수 있고 시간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고, 와, 왜 자꾸 그러니. 메뉴도 가면은 더 많아요. 설정, 계산기, 날씨, 다운로드, 단축번호, 드라이브, 메시지, 모바일 티월드, 사진, 설정, 안전지킴이, 알람 시계, 앨범, 업데이트 센터, 음성 검색, 음성 녹음, 음악, 인터넷, 전화, 주소록, 지도, 카메라, 카카오톡, 캘린더, 통화기록, 행아웃, 크롬 등등등 진짜 많아요. 근데 제가 게임을 설치하고 싶지만 아직은 일릅니다. 아, 맞아. 오늘 비 엄청 왔어요. 여덟 시쯤인가? 일곱 시쯤인가? 근데 어쨌든 비 엄청 왔어요. 자, 여기서 이게 엘지 거고요. 삼성 거는 또 파란색인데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제가 보기엔 좀 더 커 보이거든요, 그게. 근데 엄마랑 거기 파는 아저씨는 이게 더 크대요, 화면이. 이것도 그렇고. 뭐 비슷하긴 한데 제가 이걸 사는 걸로 인해서 이어폰을 한 개 득템했습니다. <laughs> 이어폰 안 그래도 한쪽 안 들렸는데 다행이네요. 여기서도 이제 여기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엠피쓰리가 또 있거든요. 거기서도 쓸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자랑 한번 해봤어요.